여러분, 성하우 성시훈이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성시훈의 장인의 뉴메타. 물론 나중에 이름 바뀔 수도 있어요. 하여튼 간단 설명. 뉴메타는 유튜버분들이 자신의 챔프를 선택하고 아이템을 선정해서 진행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건 정말 좋을 수도 혹은 안 좋을 수도 혹은 참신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종류가 있죠. 근데 여기서 뉴메타를 직접 그 챔프의 장인분들이 해본다면? 그리고 좋다 나쁘다 혹은 참신하다 실용성 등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 라는 거에서 착안을 하게 된 컨텐츠입니다. 자, 여기 새로운 점. 뉴메타는 대부분 잘하는 거 올리면 다 좋아 보여요. 하지만 이 컨텐츠는 그런 게 없습니다. 망하면 망한 대로 올립니다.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직접 게임을 같이 하면서 코어마다 강한지 뭐 라인전은 어떤지 한타는 어떤지 전부 하나하나 물어볼 예정입니다. 허나 여기서 단점도 있었습니다. 정말 실시간으로 이 뉴메타가 코어마다 뭐 상황마다 어떤지 알려줄 수는 있지만 제가 화면 잡는 것에 있어서 저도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인분의 플레이를 많이 못 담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장인분과 같이 리플레이를 보면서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따로 녹화를 해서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완벽하게 보완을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소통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댓글에 챔프 원하는 아이템을 적어주시면서 뭐 이게 좋을 것 같다, 이론상 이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뉴메타에 관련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읽고 선정해서 그 장인분들을 모셔서 뉴메타를 진행해보는 방식을 생각하고 있으니 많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Let's do it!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치였어. 성시훈의 장인의 뉴메타 1화. 이번에 모신 장인분은 바로 챌린저 가렌 1위 쓰리콘드님이십니다. 쓰리콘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이게 시훈님, 근데 지금 리워크 가렌이잖아요.
네네 네. 네네
이러면 공속이 추가돼서
네네. 그럼 극공속으로 할까요? 극공속은 템 어떻게 가요? 아, 3위 유령물 static 공성사 폭발 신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좋아. 정글 뭐 해드릴까요?
자크 괜찮죠? 자크 할 줄 아세요?
어떤? 네, 할 줄 모르는데 또 이게 할 줄 몰라야지 또 이제 뉴메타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띵. 트페랑 라인전 구도는 어떻습니까?
제가 유리합니다.
아, 트페가 유리해요?
일단 원거리 챔프다 보니까 제가 딜러기가 좀 힘들어요. 라인전.
아, 그렇구만. 어떤 good. 라부샤. 아!
그럴 수 있지. 아, 여러분들 전면은 뭐 나중에 돌아옵니다. 근데 항상 이쪽에 와드 박으시는데 이유가 있어요? 또 네네.
제가 무빙을 치면은 갱을 잘 안 당하니까.
아, 저쪽에 맞고 위쪽 무빙을 치면 갱을 안 당한다? 제가 알기로는 가렌이 라인 클리어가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좋았는데 지금은 더 좋아졌죠, 사실.
그죠, 그죠. 그 2로 돌리면서 하면은 이제 원거리랑 근거리가 거의 한 방에 정리가 되니까.
전성기가 2코어부터 오는 것 같아요.
갈까요?
노릴만 할 것 같은데.
호호!
가면
어? 나이스! 나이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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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Q를 맞추면
나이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게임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불리한 상황. 가렌은 2kill 여러분들. 여기서 공수 가렌. 이 가렌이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면 그 말고도 되게 좋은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1코어가 뜬 상황인데 트포 가렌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 거의 다 원콤이에요. 저만 있으면은 아마 거의 원콤일 겁니다.
와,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미드 빼고 다 터졌어요 진짜로. 하지만 성시훈은 실시간 다 올립니다 이런 거. 자, 가렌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와, 오카렌 진짜 세다. 근데 뭐야? 나이스.
될 것 같은데?
가시죠? 와, 딜 봐. 저 왔습니다. 와! 아, 근데 진짜 엄청 세네? 3900도예요? 협곡판 만수른데요 이거. 2코어 때가 제일 세다고 하셨죠?
지금도 센데 사실 2코어도 세죠.
와, 이거 전날에 지금 다 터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와, 이게 진짜 하드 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터졌다. 우리 잘 터졌기 때문에 약간 유튜브각 나온 거 아닐까요 스티커는?
그렇죠.
네. <laughs> 뭐 합리화가 될 수도 있지만.
약간 영웅이 되는 느낌이 돼요.
그치 그치, 영웅이 돼야지. 영웅 가렌. 폭풍 갈키를 가네요?
최대 공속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서로함. 오! 와, 딜 봐. 와.
해야 돼.
카이사. 이거 저 왔습니다. 나이스. 와, 상당. 오, 공속 봐, 공속 봐. 공속 지금 몇이죠?
지금 1.7.
오. 그니까 3코어 때가 가장 강력해지는 타이밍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4코어까지는 계속 셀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이기는데? 오, 딜 봐. 와. 하하!
오! 잠깐만, 이건 안 되겠다. 저 죽어요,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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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미안합니다.
아이! 잡았어, 잡았어.
아, 된다, 된다, 된다.
역시 뚜벅이군요.
구멍이네요.
아, 606 대박이다. 공속 1.96. 아, 3코어 서렌? 아, 지금부터였는데, 그죠? 이게 팀 다 터졌는 상황에서 되게 본인이 다 만든 거잖아요.
이게 요즘 가렌이 가는 팀이에요, 사실.
아까 3코마에서 끝났었죠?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 네, 또 터졌습니다. <laughs> 또 터져가지고, 아, 제가 너무 못해요. 이게 정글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런 게임에서 더 많은 것들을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4코어가 이제 static이죠? 그러니까 static, 네.
static에다가 이제 골드 넣고.
대박. 근데 그 가렌이 탱커한테 딜이 상당히 들어가네요? 어? 와, 대박.
이제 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이제 하나, 둘, 셋, 4코어가 여러분 나왔습니다. 이거 4코어부터는 어떤가요?
바꿔부터 이제, 근데 이제 몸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성장 대비가 너무 높아가지고 워낙
네네네. 원래 정상적인 게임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4코어부터가 몸이 안 되지만 딜은 굉장히 강력한 그런 타임이란 거군요.
네, 그렇죠.
아하. 갑니다. 이거 가도 되나요? 가볼까요? 그럼 4코어 딜 엄청 셀 거거든요?
달릴 거예요.
뭔 딜이야? 제가 맞을게요. 와, 딜 진짜 세다.
급할 때는 그냥 공 먼저 갈겨주고.
에이. 어이, 뭔 딜이야? 아, 예. 무슨 2.12다, 2.12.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3, 4. 아니다. 잘 됐다. 가렌, 펜타킬 준비.
이거 격으로는 좀 못할 아닐까? 보자! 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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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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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여기. 펜타! 펜타킬!
오케이, 펜타!
<laughs> 나이스, 와. 와, 21 0일 여러분들.
해봐요.
와, 이거 말이, 일단 뉴메타도 뉴메타지만 너무 잘해. 어우, 대박. 와, 딜 봐. 이게 이래, 믹서기 딜이. 와, 나이스. 아, 서렌. 와. 여러분, 근데 저 감탄만 하다 끝났어요. 뉴메타에 대한 설명 다 좀 들어갔지만, 감탄만 하다 끝났는데, 거의? 야, 사람이 이렇게 잘할 수도 있구나. 와. 명예드렸습니다. 딜량 34,000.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팀이 불리할 때 3코어까지는 이런 템트리를 가면은 굉장히 강력하나 이제 4코어, 그러니까 static이나 이제 연사포부터는 조금 힘이 떨어진다는 거죠. 정상적인 게임이면.
네, 그렇죠. 이렇게까지 제가 잘 커버리면은 4코어 때 이거 static 같은 거 가셔도 되는데,
그러나 정상적인 게임이면 4, 5코어는 이제 상황에 맞춰서 다른 템을 가는 게 좋다. 지금 잘 커서 이렇게 한 거고.
사실 이게 4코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살살 방템을 맞춰주시는 게 좋죠, 사실은.
방템을, 아, 네네 네.
뭐 망자의 갑옷이라던가, 그리고 수호천사 적으로 이제 teamfight 할 땐 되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진짜 이제 그 극한의 공속으로 심판의 회전 횟수를 극한으로 올리고 싶으시면은 이런 템도 이제 용으로 정말 재밌어요, 이 템은.
나쁘지 않다. 3코어까지는 이제 갈만하나 4, 5코어부터는 방템이나 이런 걸 올려주는 게 좋고, 그 공속 가렌은 완전 공속으로 가는 경우 재미를 위해서 가는 게 좋다가 이제 최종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오늘 어떠셨나요? 아니면 뭐 아쉬운 점이 혹시 그런 거 있으셨나요?
아니요, 전혀 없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제 유행은 cheers잖아요.
네.
스티커님 cheers 한번 해주시죠. 제가 3, 2, 1 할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1, 2, 3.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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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